교회 창립주일 날 아마 설교하고 오래간만에 또 왔습니다. 2부 때는 우리 중등부, 고등부 학생들을 보니까 너무 반갑고 자주 하는 설교가 아닌데 중등부, 고등부 학생들 또 청년들에게 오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2018년도 우리 하반기 성례주일 성찬식을 지키려고 하는데 오늘 말씀의 주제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그렇습니다. 여러분, 보배라고 하는 말은 아주 귀한 것, 그걸 우리가 보통 보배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왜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그냥 예수의 피 뭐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는데 거기에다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이렇게 이야기했을까? 우리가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쭉 보면은 굉장히 사건들이 많잖아요. 구속사에 보면 한 사건 한 사건이 다 단회적 사건이에요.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한다. 한 번이면 됐거든요. 두 번 성육신할 필요 없고, 십자가 사건도 한 번이면 되고 단회적 사건, 부활도 단회적 사건, 성령 강림 사건도 단회적 사건. 이 모든 구속 역사가 정말 다 소중하죠. 왜냐하면 구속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 십자가의 피 흘림의 사건은 보배로운 피라고 하는 그 형용사를 붙여서 피를 갖다가 한 번 더 강조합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구속 역사에서 예수님의 피 흘림의 사건은 우리에게 생명 주심의 사건으로 너무너무 귀하고 귀한 것 아닌가. 자, 그런 관점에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베드로 사도가 그렇게 말씀을 기록했다고 봅니다. 18절에 보면은 너희 조상들이 물려준 헛된 행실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중생받기 전에, 다시 말하면 거듭나기 전에 우리의 행실은 어떤 행실이냐? 오늘 성경에 보니까 헛된 행실, 또 다른 말로 하면 망령된 행실, 그렇게 이야기해도 상관없겠어요. 이 말은 예수님 밖에 있을 때 우리는 아담의 죄에 속한 자들로서 허물과 죄로 죽었다. 어떤 영적 상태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의 영적 상태를 일컬어 이 기간을 사탄에게 종노릇 하던 시간 이렇게 말합니다. 사탄에게 종노릇 하던 시기다.
자, 이렇게 망령된 행실로 하나님의 저주받은 자들, 죄 삯은 사망이라고 하는 그 사망의 문제, 사망으로부터 우리가 죄사함 받는 방법이 뭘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없어질 은과 금으로 되지 아니한다. 없어질 금과 은으로 되지 않는다. 이 말은 좀 종교적인 용어로 바꾸면 이런 거잖아요. 우리의 선한 행실로 구원받을 수도 없고 어떤 외적인 선행이나 어떤 공로를 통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 왜 제가 이걸 강조하냐면은 성경 밖에 있는 많은 사람들 그리고 많은 종교들이 강조하는 게 어떤 행위 구원, 외적 공로 사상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좋은 일하면 선행을 많이 베풀면 어디 간다, 공덕을 많이 쌓으면은 좋은 곳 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런 말씀이 없습니다. 내 자력에 의해서 내가 구원받을 수 있다. 성경은 no. 너도 여전히 죄인이야. 그러니까 네가 아무리 선행을 많이 베풀고 그 다음에 공덕을 많이 쌓는다 할지라도 그 외적인 것 가지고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 구원받을 수 없다. 어떤 자력 구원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19절에 보면은 흠과 점이 없는 어린 양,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죄 사함을 받고 구원받는다. 여러분, 흠이 없다, 점이 없다라고 하는 말은 좀 구약적 언어잖아요, 보면은. 그 다음에 제사 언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 그 어린 양 혹은 속죄제나 속건제 뭐 이런 거 예물을 드릴 때 흠이 없어야 되고 정말 완전 무결해야 되고 그것만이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히브리서 4장 15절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속죄 양으로 죽으신 예수님은 인간의 약함을 모두 다 경험하시고, 옛날 성경에는 체휼하시고 그렇게 말했어요. 모든 걸 전부 다 경험하시고. 그래서 인간의 연약함을 다 경험했다, 체휼했다라고 하면 어디까지냐면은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마지막이 죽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뭘 경험했다는 거예요? 죽음까지 경험했다는 거예요. 인간이 당할 수 있는 모든 연약함을 전부 다 경험하신 예수님. 단 인간의 경험을 다 경험했지만 예수님은 죄는 없다, 죄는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19절에 보면은 이처럼 오직 흠이 없고 점이 없는 어린 양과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가 죄사함, 대속함을 받았다. 피로 죄사함을 받았다. 대속함을 받았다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피, 이 피에 대한 이해를 하려면 우리가 성경에서 언약 교리를 몇 가지만 좀 알아야 돼요. 우리 청년들이니까 공부한다 생각하고 언약 교리 몇 가지만 한 번 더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언약이라고 하는 말은 영어로 보통 커버넌트라고 하죠. 미국 같은 데 가면은요, 지명 이름도 커버넌트가 상당히 많고 트리니티라는 것도 많습니다. 아마 이게 그 영국에서 넘어온 좀 복음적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트리니티 대학, 트리니티 동네, 커버넌트 대학, 커버넌트 동네, 그 복음적인 그 이름들이 참 많아요, 보면은. 언약이라는 말은 커버넌트라는 말인데 베리트라는 말인데 뭔가 자른다 그런 말이죠. 베리트라는 말은. 그래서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쌍방간에 맺는 약속, 쌍방간에 맞는 어떤 계약이죠. 근데 쌍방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일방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포하는 그런 언약이죠. 어찌됐든지 간에 언약에는 쌍방간 당사자가 있어야만이 되는데 언약의 제1 당사자는 하나님이고 제2 당사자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민족이 될 때도 있고 국가가 될 때도 있어요, 보면은요. 대부분 구약에는 민족 공동체와 맺는 언약이죠, 보면은요. 여러분, 민족과 국가는 좀 다르죠, 알죠? 예를 들어서 중국 안에도 다양한 민족이 있잖아요. 근데 중국이라고는 한 국가 안에 다양한 민족들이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민족하고 국가 개념은 좀 달라요. 세밀하게 이야기하면은 민족과 어떤 언약을 맺을 때도 있고 또 국가 공동체와 약속을 맺을 때도 있겠죠. 자, 그러면은 선약의 그 성경의 언약의 몇 가지 샘플만 좀 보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아담과 맺은 언약을 보통 우리가 행위 언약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물론 아담과 맺은 언약 가운데도 은혜가 있어요, 보면은. 자, 이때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은 청년들이 하나님께서 아담과 언약을 맺을 때 개인 아담과 언약을 맺은 것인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때 언약의 당사자인 아담은 누구냐면은, 물론 아담 혼자 개인이지만은 그 개인으로서 아담과 맺은 게 아니라 어떤 인류의 대표자로서 아담.
그래서 우리는 그 아담 안에 속한 사람들, 성경에 이제 그렇게 말해요. 대표 원리죠. 연합의 진리에 대해서 성경은 말하잖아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아담과 언약을 맺었을 때 그것은 아담 혼자만의 언약 사상 맺는 게 아니고 아담 안에서 아담에 속한 모든 사람들이 포함된 언약이죠, 보면. 자, 이렇게 언약을 맺으면서 아담아, 동산에 있는 이러이런 거 네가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라. 땅도 경작하고. 그런데 한 부분에 가서는 엄한 법을 하나 세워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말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너 반드시 죽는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그런 언약을 맺죠. 그래서 그 언약의 내용을, 이 법을 한 번 더 정리한 게 로마서 6장 23절, 죄 삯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사망. 단순히 육적 사망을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육도 물론 죽지만은 우리의 영혼도 저주받는다는 말이죠. 영혼이 소멸된다 그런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는 영혼 소멸론이 없습니다, 보면은요. 자, 그 다음에 대표적인 언약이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맺은 은혜 언약이 있습니다. 은혜 언약. 창세기 12장 1절로 2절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다음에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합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해요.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다. 여러분, 이때 복은 물질적인 복은 아니에요. 여러분, 이 말씀이 어디에 가서 또 해석이 되냐면은 갈라디아서 3장 16절로 가면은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해석을 하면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을 때 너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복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 많은 사람이 복을 받는다고 했을 때 너로 말미암아, 이게 어떤 너의 후손들 이런 어떤 복수 개념이 단수로, 그러니까 너의 후손 가운데 메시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복을 받는다, 생명 누림의 복을 받는다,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이 구원을 이루는 그런 의로운 자는 아니잖아요. 그런 의로움. 결국은 너의 씨 가운데 오는 한 사람, 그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생명 누림의 복, 구원 얻음의 복을 누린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대표적인 언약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과 맺은 시내산 언약입니다. 시내산 언약. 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다양한 말씀을 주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모세가 백성들을 전부 다 불러 모았습니다. 출애굽기 24장 6절로 8절에 보면은 율법 앞에 모든 백성들을 이제 불러 모아놓고 언약 체결을 합니다. 언약 체결식을 하는데 이렇게 말하잖아요. 보잖아요. 보면 흠이 없는 짐승 죽여요. 그리고 그 짐승에 나온 피를 갖다가 양푼에다가 다 담습니다.
그래서 그 양푼에 담은 피를 갖다가 반절은 제단에다가 뿌리고 반절은 어디에다 뿌리냐면 백성들에게 뿌립니다. 그 모인 백성들에게 그 피를 갖다가, 짐승의 피를 갖다가 뿌립니다. 그럼 여기에 바로 언약 체결할 때 짐승이 동원되고 피 뿌림이 있는데 짐승의 피가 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순종하면 복이다, 불순종하면 저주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구체화시킨 게 어딘고 하냐면 신명기 28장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은 여러분들이 복을 받는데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말 그대로 복이에요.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언약 백성으로 불순종하면은 마치 짐승이 피를 흘리고 죽은 것처럼 여러분도 징벌받는다라고 하는 경고의 피입니다. 경고의 피죠. 그런 관점에서 언약 사상에서 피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약 성경에 보면 한 가지 또 언약이 나오는데 새 언약을 예수님께서 택자들하고 맺죠. 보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들과 언약을 맺는데 그러면은 그 언약의 당사자인 그 제2 당사자가 얼마나 될까, 이게 참 궁금해요. 그러나 숫자적으로 명확하게 몇 명, 얼마 이렇게 말하기는 참 어려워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7장 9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 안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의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에 어린 양 앞에 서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우리 주변에 이단들이 참 많아요. 뭐 요즘에 듣자니까 석관 초등학교 앞에는 천부교 사람들이 와서 애들을 그들로 말하면 전도죠. 그 천부교가 뭐냐면 그 옛날에 그 박태선파, 자, 그 다음에 뭐 신천지 여호와의 증인 등 안상홍파, 많은 이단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유혹하죠. 결국은 의롭다 인침받은 흰옷 입은 자, 큰 무리, 승리와 환영과 기쁨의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앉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송축하는 사람들이 얼마냐? 굉장히 많아요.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 영역에 속하기 때문에 이처럼 새 언약을 체결할 때에는 예수님의 제자 몇 사람만 앉아 있었지만은, 마가 다락방에 있었지만 결국 그 사람들과만 언약 체결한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 택자들에게 언약 체결을 하는데, 물론 대표적인 의미가 있죠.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떡을 주고 잔을 주면서 이 떡을 받아 먹어라. 이 떡은 내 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잔을 주면서 말하잖아요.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많은 사람이라고 해서 모든 사람은 아니에요. 많은 사람, 셀 수 없이 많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했지, 창조 이래로 모든 사람 전부 다 그런 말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만인 구원은 성경에 없습니다. 만약에 만인 구원을 주장한다면요, 생명책도 필요도 없고 어떤 불못도 필요도 없고 지옥 논리도 필요 없고 아무 필요 없어요. 전부 다 구원받는데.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하고 이야기하냐면은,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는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똑같은 말씀이 고린도전서 11장 25절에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렇게 말해요. 근데 전부 다 이 새 언약의 특징은 피로 세운 새 언약, 피로 세운 언약, 전부 다 피입니다. 피. 피로 세운 언약. 왜 그럴까? 왜 피 흘림이 있어야만 이 죄사함을 받은가? 피 흘림이 없다면 죄사함이 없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9장 22절을 보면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담 안에 속한 모든 사람들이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면은 피를 흘려야만이, 생명의 피를 흘려야만이 죄사함, 용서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죄가 전혀 없는 의인이, 저주받은 죄인을 위해서 생명의 대가를 지불하고 죽을 때 비로소 죄 용서가 있다는 거예요. 죄 용서, 죄 사함, 성경에서 말씀한 죄 사함, 죄 삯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뭐냐면 죄가 없는 의인이 대신해서 죽어야 돼요. 그게 바로 피 흘림이죠. 생명의 피를 대가로 지불하고 죽을 때 비로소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 효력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인생 중에는 죄 없는 의인이 없잖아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여러분, 카톨릭 이야기에서 좀 죄송합니다만은 카톨릭은 성육신의 주인공이 마리아도 무엇을 무죄설을 주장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없어 그런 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흘림이 있어야만이 아담 안에 속한 허물과 죄로 죽은 자들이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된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자, 예수님의 보혈을 믿을 때 주어지는 그런 은총이 뭐냐? 위로부터 임하는 은총이 뭐냐? 많이 있습니다만 두 가지만 강조하려고. 첫 번째로 즉각적인 죄 용서함을 받아요. 이 구원이죠. 구원, 구원 누림. 김세윤 교수 같은 분은 지금 미국의 풀러신학교 교수님인데 구원의 덕 누림, 그분은 덕이라는 말을 참 즐겨 쓰대요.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그 생명 누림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요, 대부분 어떤 점진적으로 어떤 진화론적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아주 즉각적 창조 사건이라는 거죠. 물론 그 믿음도 선물이 하나님께서 어떤 자연 발생적 믿음은 아닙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에 의해서 거듭나게 하시고 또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시고, 그런데 그 모든 진리를 믿도록 수용하도록 성령이 역사하는데 어찌됐든지 간에 우리 의지를 사용하셔야. 그래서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를 믿을 때 우리가 즉각 구원 누림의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 얻음을 창조 사건으로 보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 보혈을 믿을 때 하나님께 직접 나가는 우리가 권세를 받는 거예요. 그에 대한 말씀이 히브리서 10장 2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북한 성도들, 그 다음에 무슬림 지역에서 성도들, 그들을 생각합니다. 왜요? 우리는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예배 행위가 거침이 없어요. 왜? 내가 오고 싶으면 오니까. 그런데 무슬림 지역과 북한 내는 못 그러잖아요, 보면은요. 여러분, 무슬림에서 개종하면 명예살인을 당하잖아요. 가족이 죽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죽이고 오빠가 여동생을 죽이기도 하고 명예살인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들도 외적 환경은 마음대로 나갈 수 없지만은 그러나 그들 내면 세계는 그렇지 않습니다. 혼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도 하고 찬미의 제사를 드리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놀랍게 이란이 복음화율이 전 세계에서 가장 높다고 하잖아요. 보면 지금 현재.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담대히 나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축복이 어디로부터 왔느냐? 그리스도의 보혈로부터 왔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찬식을 거행하면서 성령께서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서 가장 귀한 사건, 이 보배로운 피의 사건, 그것을 믿어라. 그 은총을, 그리고 그 은총을 누려라. 그 은총을 누려라는 거죠. 북한 땅 같으면은 공개적으로 난 예수 믿습니다 그렇게 말 못하지만 우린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 은총을 누리고 그러기 위해서 선교 봉사도 가고, 벌써 이제 내년 1, 2월 달 되면 우리 청년 중심으로 단기 선교 갑니다. 우리 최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구구 또래가 인원이 많다며. 미니도 구구 또래예요? 아, 몇 살 안 먹었네, 구구. 야, 언제 장가가냐 이제. 근데 구구 또래가 많대요. 그러니까 이 구구 또래만 한번 묶어서 단기 선교 가고 그 외에 묶어서 가면 좋지 않겠느냐. 그래서 뭐 좋다고. 본인들 가고 싶은 나라 정하라고. 여러분, 캄보디아 같은데, 프놈펜 같은데 가면 참 도전이 되는 것 같아요. 그 킬링필드 사건에 보면은 그 사람의 뼈만 이렇게 모아놓은 데 가면은 참 섬찟하고, 고문실 들어가면 참 섬찟하고, 그러나 그걸 통해서 얼마나 이 사람들이 고통당했는가. 결국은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서 가장 귀한 이 보배로운 피의 사건을 믿는 우리는 단순히 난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그 정도가 아니라 그 구원받음의 누림, 그게 뭘로 나타나야 돼요? 복음으로 나타나고 선교로도 나타나고 어떤 그런 복음적인 삶으로 나타나야 되지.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 있었던 거, 뭐 대부분 그러잖아요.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남자들 군대 가서 뭐 했다? 군대 생활했다. 군대 가서 뭐 축구 찬 이야기는 그리고 자기가 뭐 완전히 뭐 그 누구보다 뭐 이승우보다 더 잘 차거든. 뭐 그렇게 막 자랑을 하잖아요. 군대 이야기 여자들 그래서 싫어하는데 또 재밌어요, 들어보면. 저는 금요일 날 4시 30분에 2군 사령부 사령관 취임식에 갔습니다. 제가 사랑하고 늘 기도하는 집사님인데 별 셋, 1년 만에 별 넷을 달았어요. 8군단장을 하다가 대구 이작사 사령관으로 이제 갔는데, 그동안도 기도했으니까 참 자랑스럽고 조용히 앉아서 기도해 줘야겠다. 취임식 너무 비가 많이 와서 강당에서 했습니다. 강당이 별로 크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수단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내빈들 있잖아요. 그리고 그 행사장에 참여한 사람 계급이 전부 다 대령만 앉아 있어. 나머지는 앉을 자리가 없어서 다 나. 대령들이 뭐 애국가 부르고 뭐 충성하고 그러니까 행사 진행하는 어떤 대령이 막 간곡히 부탁, 과장님들 제발 목소리 좀 크게 좀 해주세요. 근데 거기에는 참모총장도 있고 뭐 장군들이 있고 외부 손님들이 많으니까 여러분 육군 대령 정도 되면 이렇게 잘 안 하거든요, 보면은. 근데 어떻게 합니까? 근데 열심히 하대 보니까. 근데 행사를 마치고 가족들이 사진을 찍는데 제 마음이 참 흐뭇한 게, 야, 예수 믿는 사람이 정말 많구나. 전 그게 너무 감사했어요. 근데 그분들을 보니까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그걸 드러냈지 감추지 않았다는 거예요. 보면 제가 왜 이야기를 하냐면은 우리가 생명 누림의 복을 받았는데 많은 사람들이요, 밖에서 자기가 예수 믿는 것을 감춰요. 그리고 참 듣기 기분 나쁜 게 뭐냐면은 술자리에 앉아가지고 꼭 그렇게 말해. 난 그저 교회에서 집사지만 난 사실은 잡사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마셔요, 막. 왜 그렇게 사람이 비겁할까? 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가 구원받았으면 우리 환경이 어떤 환경이 되든지 간에 내가 성도됨을 누려야지요. 그걸 왜 내가 잡사가 되고 왜 그렇게 됩니까? 왜 비겁하게 그렇게 행동하냐는 거죠. 우리 젊은이들이 제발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아닌 척하지 말자는 거죠. 육군 참모총장 김 집사님은 제가 구사단장 할 때도 제가 심방을 갔거든요. 대단해요, 이분요. 군대 가면요, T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그 T 성경 공부의 매력을 느끼고 참모들 성경 공부, 군인 가족들 성경 공부를 시켜요. 자기가 직접 가르치고 아예 그냥 그 군인들이 압니다. 저 사람 완전 예수쟁이다라고. 천하 없어도 자기는 그냥 난 예수 믿는 사람이다. 근데 그 사령관으로 취임한 황인권 집사님도, 그분도 안수 집사님입니다. 그분은 8사단 10연대장 할 때부터 알았습니다. 그래서 같이 기도하고 그 부부 권사님하고 참 기도 열심히 합니다. 왜? 그 사람 인맥이 없어요. 육사 출신이 아니에요. 삼사관학교 출신인데. 그러니까 오로지 기도밖에 없어요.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취임식 할 때요, 내빈석에 보니까 표딱지가 붙었는데 김기선 목사도 붙었지만 목사들이 제일 많아. 하, 그렇구나. 이분을 위해서 평생 살아오면서 인맥이 없다 보니까 어디 가서 비빌 데가 없거든.
그러니까 목사님들한테 계속 기도 부탁하는 거예요. 제 카톡에 보면 일자가 드러나. 10월 1일, 11월 1일, 9월 1일, 뭐 2월 1일. 그럼 목사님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게 저한테만 보낸 게 아니라 그분이 알고 있는 목사님들한테 다 보낸 거예요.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그러니까 그때 제가 깨달은 게 기도 후원 그룹이 있었구나, 이 사람한테는. 취임식 오는데 온통 목사님들이야. 좌석에 목사, 목사, 목사. 맞아, 맞아. 그 다음에 기무사령관 하다가 대통령한테 잘 못 보여가지고 저 대구로 날아간 그 이 집사님도 사랑의 교회 안수 집사거든요. 그 세 사람을 탁 보면서 사진을 찍는데, 그래, 김 집사님, 황 집사님, 이 집사님, 그분들은 당당하게 난 예수쟁이다 그렇게 살아왔어요. 손해 볼 테면 보고 말 테면 말고. 그분들도 진급해서 막 누락되고 그랬거든요, 보면은. 그런데도 당당하게 예수쟁이로 지금까지 살아왔어요. 제가 오늘 우리 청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어떤 환경 속에서 비겁하게 나의 신분을 난 예수 안 믿는 것처럼 잡사처럼 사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내가 구원받았지. 그러므로 어떤 곳에서든지 나는 예수쟁이다. 난 예수 믿는 사람이다. 난 예수 믿는 사람이다. 그렇게 살 때 불신자도 여러분을 인정합니다. 그러므로 비겁하게 살지 말고 아주 당당하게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젊었을 때 십자가 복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 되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이제 성찬식을 거행하려고 합니다. 주님이 찍히신 살과 흘리신 보혈의 피를 받으면서 다시 한번 내가 구원받은 백성, 생명 누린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 그걸 다짐하는 우리 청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장로님들 나와주셔서 바로 분병 분잔.